변색 속도 1초, 1초면 색이 변한다. 눌러만 주면 더 진하게, 점점 더 투명하게. 햇빛이 강한 야외에선 진하게, 실내에선 투명하게. 누르는 순간 7가지로 색이 변하는 초스피드 변색 선글라스 보나르 77. 7단계 변색, 7가지 렌즈. 옷에 따라, 장소에 따라, 눈부신 정도에 따라 내 눈에 가장 편한 색으로, 가장 선명한 시야로, 렌즈 선택도 내 맘대로.
햇빛이 강한 날도 있고 약한 날도 있고 빛반사가 심한 곳도 있고 없는 곳도 있는데 그때마다 선글라스를 바꿔 낄 수는 없잖아요. 이제 하나로 해결하세요. 초스피드 변색 선글라스는 보나르 77!
햇빛이 강한 야외에선 진하게, 그늘에선 투명하게. 눌러만 주면 장소에 따라, 자외선 강도에 따라 눈에 가장 편한 렌즈로 7단계 변색. 실내에서도 야외에서도 햇빛이 강한 날도 빛 반사가 심한 날도 눌러만 주면 점점 더 까맣게, 점점 더 투명하게 초스피드 변색.
속 터지는 변색! 아닙니다. 보세요. 눌러만 주면 바로 이렇게 바로 색이 변하는 초스피드 변색. 버튼 두 개를 동시에 누르면 자동 변색도 되니까 썼다 벗었다 할 필요도 NO! 잊어버릴 걱정도 없겠죠?
밖으로 나오는 순간 진하게, 숲속에선 반투명, 운동할 땐 까맣게, 운전할 때는 눈에 가장 편한 색으로 초스피드 7단계 변색. 버튼 두 개를 동시에 누르면 자동 변색 기능까지. 자동으로 1초면 색이 변하니까 터널을 통과할 때도 안전하게. 오늘 구매하시면 보나르 77 선글라스에 보관과 휴대가 편리한 하드 케이스까지 구매 고객 전원 특별 상품 증정. EMS 저주파가 피부 속 근육까지 파고들어가 어깨, 허리, 팔, 종아리, 허벅지, 온몸 구석구석 딱딱하게 뭉친 근육을 시원하게. 보나르 EMS 마사지기까지 몽땅 몽땅 드리는 가격이 49,800원. 지금 전화주세요.
이제 눌러만 주세요. 누르기만 하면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색상의 렌즈로 초스피드 변색! 그 어떤 취향도 다 맞춰드리겠습니다.
첫째, 초스피드 변색 선글라스 보나르 77. 변색 속도 1초, 1초면 색이 변한다. 밖으로 나오는 순간 진하게, 숲속에선 반투명, 운동할 땐 까맣게, 운전할 때는 눈에 가장 편한 색으로. 둘째, 7가지 변색, 7가지 렌즈. 누르는 순간 7가지로 색이 변하는 초스피드 변색 선글라스 보나르 77. 눌러만 주면 장소에 따라, 자외선 강도에 따라 눈에 가장 편한 렌즈로 7단계 변색. 실내에서도 야외에서도 햇빛이 강한 날도 빛 반사가 심한 날도 눌러만 주면 점점 더 까맣게, 점점 더 투명하게 초스피드 변색.
셋째, 시야는 또렷하고 눈은 안전하게 보나르 77. 반사광을 차단해주는 고성능 편광 선글라스. 자외선 차단 효과 99.9%로 시력 보호와 안구 건강을 동시에. 오늘 구매하시면 보나르 77 선글라스에 보관과 휴대가 편리한 하드 케이스까지 구매 고객 전원 특별 상품 증정. EMS 저주파가 피부 속 근육까지 파고들어가 어깨, 허리, 팔, 종아리, 허벅지, 온몸 구석구석 딱딱하게 뭉친 근육을 시원하게. 보나르 EMS 마사지기까지 몽땅 몽땅 드리는 가격이 49,800원. 지금 전화주세요.